오니 우리의 마음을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실 그 하나님께서 어떠한 삶이 복된 삶인지, 어떠한 삶이 주님 오실 그날을 예비하며 살아가는 삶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 주님 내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이 고백을 주 앞에 드리며 결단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날씨가 굉장히 춥죠. 그렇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한 가지는 이 추위도 언젠가는 물러가리라. 사실 뭐 겨울이 오지 않았지만 곧 여름이 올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우리가 또 하루하루 잘 이렇게 승리하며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11장 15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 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1장 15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이렇게 교독합니다. 15절 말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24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하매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아멘. 우리 계속해서 요한계시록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여러분 요한계시록 말씀을 보실 때마다 이 배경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왜 요한계시록이 쓰여졌을까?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나타나 주셔서 장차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신 내용이 요한계시록이지 않습니까? 근데 왜 주셨을까라는 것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말다시피 요한이 밧모섬으로 쫓겨나게 되었지 않습니까? 핍박 때문에. 신앙생활하는데 너무나 험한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쫓겨난 상황에 있을 수밖에 없는 그 현실이 있었습니다.
이러다가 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다 죽는 거 아닌가? 많은 사람들 가운데 회의감도 있었을 것이고, 주님이 오신다고 승천하시면서 내가 장차 다시 너희가 본대로 올 것이라고 했는데 시간은 이미 뭐 한 60년 이상 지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그 사이에 많은 사람도 죽었죠. 정말 주님이 오시는 게 맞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초대교회와 또 요한에게 맞다라는 것을 주님께서 보여주심으로 인해서 그들에게 다시 한번 용기를 주고 싶고 또 위로하고 싶고 소망을 주고 싶어서 예수님께서 친히 요한에게 환상을 보여주고 요한으로 말미암아 글을 쓰게 한 것입니다. 허구의 일이 아니라 반드시 이 일은 이루어질 거니까 너희가 믿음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장차 그날을 올 것이라는 것을 믿고 나갔으면 좋겠다 라는 확신을 주고자 이 글을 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요한계시록 말씀을 볼 때, 아, 장차 미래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크게 두 가지 일이 벌어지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멸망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정말 장차 다가올 그날에 종말이 오게 될 것인데, 즉 멸망이 믿지 않는 자들에게 임하게 될 것이요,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나라에 거하게 되는 축복이 임하게 될 것이다. 이 두 가지의 메시지를 요한계시록 말씀 가운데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거를 이제 풀어 쓰는 것이죠. 멸망인데 어떠한 멸망이 올 것이냐에 대해서 막 이렇게 풀어 쓰는 것이고, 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인데 그 하나님의 나라는 또 어떠한 나라가 될 것이냐라는 것을 풀어 쓴 내용이 이제 요한계시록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11장 이제 마지막 부분을 보고 있는데요. 여러분 계속해서 인을 떼는 그 사건들이 나오고 그다음에 나팔을 부는 사건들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다 7개 인을 떼고 7개 나팔을 부는 내용들이 나오는데 오늘 마지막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요, 나팔을 불 때마다 엄청난 재앙이 임하게 돼요. 근데 오늘은 재앙을 소개하고 있지 않습니다. 본격적인 재앙의 소개는 내일부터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재앙을 소개하고 있는데 마지막 재앙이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일곱 번째 마지막이기 때문에 이 마지막의 재앙이라는 것은요, 끝을 보는 재앙인 거예요. 완전한 종말을 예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요한에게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계속해서 재앙을 소개하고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특별히 우리는 알고 있지만 10장과 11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러나 그 종말의 위험에서부터, 멸망의 위험에서부터 건짐을 받게 될 것이라는 이 위로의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요한에게 사실은 이 말씀은 사실 아 그렇구나, 위대한 하나님의 말씀, 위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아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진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함께할 수 있는 축복의 메시지구나 하는 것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재앙 사이사이에. 그래서 오늘 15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물론 요한계시록의 전체적인 내용 가운데도 하나님의 나라가 있지만 어떻게 보면 함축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면서 요한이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크게 네 가지의 장면을 목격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5, 6, 7, 8, 9 뭐 5절밖에 읽지 않았어요. 근데 5절밖에 읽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5절 안에 큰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 나라인지를 네 가지의 장면을 소개해 주면서 우리에게 소개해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 나라인가? 우리 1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더니 큰 음성이 났는데 여기 보니까 음성들이 났대요. 그냥 큰 음성이 났다 그러면 아, 예수님이 말씀하셨나? 하나님이 말씀하셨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단수로 음성들이 났대요. 이 음성들이 났다는 것은 이미 하나님 나라에 입성했던 어떻게 보면 믿음의 증인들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곱째 나팔이 불고 이제 이 세상이 이제 끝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곱째 나팔이 불면 이 세상이 끝나게 되는 거예요. 종말이 임하고 엄청난 재앙이 쏟아짐으로 인해서 이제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인데, 일곱째 나팔을 불었더니 하나님 나라에 이미 들어가 있었던 그 증인들이 큰 음성으로 얘기합니다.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두 가지 나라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세상 나라 그리고 그리스도의 나라, 즉 하나님의 나라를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세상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세상 나라가 어떠한 나라를 얘기하고 있습니까? 세상 나라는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누구이죠? 사단입니다. 이 세상에 공중의 권세 잡은 자는 사단이에요. 사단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는 인간 세상, 그 인간 세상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그러면 생각해 보겠습니다. 인간 세상은 어떠한 세상인가? 불완전한 세상인 것이죠. 어제 저 대통령께서, 제가 뭐 많이 보진 않았지만 대통령께서 또 국민들과 뭐 대표적으로 한 300명의 국민들과 함께 토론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가지고 이제 방송을 보여줬습니다. 대통령도요, 나름대로 꿈꾸는 나라를 추구합니다. 이상적인 나라를 위해서 막 애쓰려고 하는데 잘 안 되니까 또 송구스럽습니다. 막 이런 얘기도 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아무리 뛰어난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불완전한 나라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인간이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이 세상은 아무리 지혜가 있다 하더라도 약한 나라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다스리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악한 나라가 또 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또 언젠가는 망할 수밖에 없는 유한한 나라가 바로 이 세상의 나라인 것입니다. 결국 이 세상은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세상인 것입니다. 이 세상을 어떠한 나라가 되느냐 봤더니 하나님의 나라, 즉 그리스도의 나라가 된다라고 소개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나라, 즉 하나님의 나라는 어떠한 나라이겠습니까? 보통 우리가 이런 표현을 쓰죠. 너무 좋을 때 지상천국이 따로 없구나, 이런 표현을 씁니다. 즉 천국이 임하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그 어떠한 전쟁도 없고 고아도 없으며 질병도 없고 눈물도 없고 평화와 공의가 실현되는 정말 좋은 곳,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증인들이 너희가 살고 있는, 이제 우리를 부르는 것입니다. 그때 이제 종말을 맞이하고 있는 백성들을 부릅니다. 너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다 무너지게 될 것이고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다라고 믿는 자들에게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살고 있지만 주님 다시 오실 그날에는 우리가 이 세상은 무너지게 될 것이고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입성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보통 교회에서 우리가 또 순회해서 우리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해야 됩니다. 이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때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고 경험하지 못하는 불완전한 상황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장차 우리가 맞이할 그 하나님의 나라는 이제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완벽하게 존재하게 될 그의 나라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조건이 있습니다. 그의 나라가 되는 조건은 바로 예수께서 다시 오셔서 친히 다스리는 그 나라, 예수님이 주인이 되는 그 나라, 그 나라가 바로 그리스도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요한이 그것을 봤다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심한 핍박과 고난 가운데 언제 죽을 줄 모르는 암흑한 세상 가운데 살고 있지만, 아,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에는 주님이 다스리시는 진정한 평화가 있고 진정한 감사가 있고 진정한 기쁨이 있으며 고통과 눈물이 없는 좋은 나라가 다가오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됐다는 것입니다. 요한만 들어가는 나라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들어가는 나라, 제가 들어갈 나라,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들어갈 나라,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는 그리스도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나라를 소망하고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 나라를 기대하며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두 번째 장면을 이제 요한이 보게 되는데요.
두 번째 장면은 16절, 17절 말씀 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16, 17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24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는도다. 두 번째 장면을 이렇게 봤는데요. 봤더니 24장로가 엎드려서 하나님께 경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24장로를 보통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신약과 구약에 나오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모든 자들이, 하나님을 믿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께 경배하고 찬양하고 있는 그 모습을 봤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무엇한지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 가시면요, 하고 싶은 것들이 많이 있겠지만 가장 우리가 대표적으로 해야 될 게 그의 존전 앞에서 그를 찬양하는 일을 여러분이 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게 어떻게 이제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간접적으로 경험하고 아직은 직접적으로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잘 모르겠지만 좋은 가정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한번 진정한 행복이 넘치고 또 너무나 좋은 가정의 모습을 생각하면 우리의 자녀들이 이러한 고백을 하는 가정이 좋은 가정일 것입니다. 엄마 아빠 너무 좋아 막 이런 거. 그리고 부모들도 사랑스러운 내 자녀들이요, 이런 거를 생각하는 이런 모습에 있는 가정이 정말 행복한 가정 아니겠습니까? 막 뭐 이렇게 저금도 많이 해가지고 돈이 많이 쌓이고 내 자녀는 막 공부를 잘해가지고 뭐 어떤 스카이 대학을 가고 뭐 이런 거를 행복의 낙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우리가 일반적인 생각으로 이상적인 좋은 가정은 그 안에서 어쩔 줄 모르고 서로 좋아해가지고 어쩔 줄 모르고 너무 내 사랑하는 딸아, 내 아들아 너무 좋다, 엄마 아빠 내가 너무 좋아요, 이런 모습이 행복한 가정 아니겠습니까? 천국이 바로 그런 거라는 거예요. 주님 너무 좋아요, 너무 찬양합니다, 너무 행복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모습, 우리 주님께서는 내 사랑하는 자녀들아 이제 우리가 함께 거할 수 있어서 너무나 좋구나, 이러한 모습, 이게 천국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24장로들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있고 찬양하고 있는데 그 찬양과 경배의 내용 가운데 주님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고백이 많은 고백이 있겠지만 그 고백 가운데 17절에 보니까요, 감사하는데 무엇을 감사하는가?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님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옛적에 계셨다는데 옛적이 언제를 얘기할까요? 여러분, 이 땅의 시작이 언제입니까? 하나님 말씀으로 창조하셨던 그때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창조주 하나님, 그때부터 계셨던 하나님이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해요. 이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며칠 전에 우리 교회가 설립 3주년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설립 3주년 감사 예배 가운데 어떤 의미가 담겨 있다고 보세요? 여러분, 3주년 감사 예배는요, 야, 어떻게든지 하여튼 뭐 3년 동안 잘 버텼네, 이걸로 끝나는 게 감사 예배가 아닙니다. 야, 너 수고했다, 서로 격려하고자 드리는 예배가 감사 예배가 아닙니다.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고 나가고 그로 인해서 주님 감사합니다라고 드리는 예배가 사실은 감사 예배의 의미가 되는 것이죠. 24장로들이 감사했는데 그 의미 가운데 옛적에 계셨던 하나님이 지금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존재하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그들의 고백 가운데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하신 주 주님께 내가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주님이 어떠한 분이시냐? 능력자라는 거예요. 권능자라는 거예요. 우리의 왕이 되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의 입장에서는요, 또 그 당시에 많은 초대교회 교인들 입장에서는요, 진정한 왕처럼 보이는 사람이 누구였는가? 네로 황제가 아닌가? <clears throat> 때로는 헤롯 왕이 아닌가? 뭐 구약 백성들 가운데는 정말 이 세상 가운데 힘 있는 사람이 진정한 이 땅의 왕이 아니었는가? 아, 진정한 우리의 도움이 누굴까? 진정한 권력자가 누구일까? 회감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우리를 심하게 핍박하고 있는 저 사람이 진정한 힘 있는 것 같아. 네로 황제 아닌가? 그러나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증인들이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옛적부터 지금까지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왕이 되어주신 이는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시다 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 주님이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주변에 너무나 크게 보이는 그런 환경들과 사건들이 있다 하더라도 진정한 능력자, 진정한 힘은 <clears throat> 우리의 주님이심을 우리가 믿고 선포하며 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세 번째 장면을 이제 딱 보게 되는데요. 세 번째 장면은 18절 말씀 되겠습니다. 우리 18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때로소이다 하더라.
세 번째 장면은요, 심판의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근데 심판의 장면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도 심판을 당하게 되는데요. 이 심판이라는 것이, 자, 이제 어디 한번 보자. 너가 얼마나 잘했는지 못했는지, 이게 심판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이제 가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 심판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한 자들은 자동 입성인 거예요. 그 앞에 딱 서가지고 너는 여기, 너는 저기 판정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를 믿는 자들은 그냥 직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심판이라는 것을 무엇을 얘기하는 것인가 봤더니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상을 주실 것이라, 상을 주실 것이고 또 반대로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은 멸망시킬 것이라는 것을 판정해 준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말한 이 상은 이렇게 표현해 볼 수도 있어요. 이게 보상, 대가, 이걸 얘기해 볼 수 있습니다. 요한이 경험하고 있는 그 시대 가운데는 순교를 각오하고 신앙생활하고 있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주님께서 상 주실 것이고 보상해 주실 것이다. 너의 그 신앙생활이 의미 없는 것이 아니라 의미가 있는 것이다. 힘들고 어려운 만큼 더 큰 은혜와 더 큰 상이, 보상이 너희들 가운데 임하게 될 것이라는 이 말씀이 되겠죠. 위로가 될 것이고 소망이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여러분, 장차 여러분께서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될 것인데 여러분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며 살아갔었을 때 그 모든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있었을 텐데 그에 대한 합당한 열매, 합당한 보상을 주님께서 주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반대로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은 멸망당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요한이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미래에 일어날 사건을 얘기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장차 우리가 나중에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단지 터무맹랑한 이야기가 아니라요, 요한이 본 것을 기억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믿는 자들에게는 상이, 믿지 아니한 자들에게는 멸망이 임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마지막 네 번째, 어떠한 장면을 봅니까? 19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네 번째 하나님 나라의 장면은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게 되는 것을 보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성전이 열리니까요, 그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게 됐대요.
여러분, 언약궤는 어디에 있어야 되냐면 성전 안에 지성소 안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지성소에 안은요, 제사장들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그 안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전이 열려서 그 안에 언약궤를 보게 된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들이 완전하게 열리게 됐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제 보게 됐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지성소가 열리게 됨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성전은 필요가 없게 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 성전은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의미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들어가야 되는 곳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는 이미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 성전이 필요 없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 그렇구나. 이제는 성전의 기능은 필요 없는 것이구나. 요한이 그걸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완전하게 드러나는 것이기 때문에 아, 이제 이곳이 진정한 천국이 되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그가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확실하게 하나님께서 임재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려주고자 번개, 음성, 우레, 지진, 우박이 있더라. 보통 말씀 가운데 보면요, 하나님의 나타냄을 이렇게 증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임하실 때 보통 이러한 현상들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한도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들을 경험하면서 아, 하나님이 지금 이곳 가운데 함께 하셔서 이걸 보여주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요한이 하나님 나라에서 네 가지의 장면을 목격하면서 아, 진정 하나님의 나라가 있구나라는 것을 그가 보게 되고 알게 되고 소개하게 된 것을 우리에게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네 가지의 장면은 장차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서 보게 될 장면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때로는 신앙생활 가운데 힘들어도요, 포기하지 않을 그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아, 나도 이렇게 보게 될 것이구나. 나도 이것을 경험하게 될 것이구나. 천국에 대한, 영생에 대한 소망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묵묵히 오늘도 걸어가게 되는 것이죠. 저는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안에 천국이 온전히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하나님의 나라가 있구나. 하나님의 나라는 이러한 곳이구나 하는 것을 믿고 다시 한번 영생을 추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이 세상은 언제나 언젠가는 멸망당할 것이요, 이 세상이 멸망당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믿고 오늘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나라를 바라보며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는 축복의 나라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자들, 즉 하나님의 원수들에게는 무서운 위험이 될 수 있는 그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러한 축복을 주신다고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장차 다가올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 흔들리지 않고 때로는 힘들어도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고난이 있다 하더라도 주님 주실 그 나라를 소망하며 추구할 수 있는 그 마음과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선물을 주셨는데 이 오늘 하루의 삶도 영생을 소망하며 영생을 추구하는 삶이 되기를 원하오니 많은 사람들에게 이 그리스도의 나라를 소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여러분 자신을 위하여, 오늘 하루의 삶을 위하여, 일평생 삶을 위하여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요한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 나라일지를 주님 말씀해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 인간이 다스리고 있는 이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다스리고 있는 이 세상 나라는 망하게 될 것이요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계신 하나님 아버지, 그 땅에서는 24장로가 경배하며 찬양하며 주의 이름을 선포하며 살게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에게 상 주실 것이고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한 자들에게는 멸망이 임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소개해주고 계신 하나님 아버지, <coughs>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열림으로 말미암아 주님께 온전히 다가갈 수 있는 그 나라, 주님 그 나라를 우리에게 소개해 주셔서 주님 감사하오니 그 나라를 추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와 일평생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요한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 나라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 나라는 없어지게 될 것이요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하게 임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계신 하나님 아버지, 그 땅에서는 24장로들이 경배하며 찬양하며 주의 이름을 선포하게 될 것이고 믿는 자들은 상을 받을 것이요 믿지 아니한 자들은 멸망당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신 하나님 아버지, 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성전이 열림으로 말미암아 일평생 주님과 함께 거하게 되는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가 바로 우리가 다가갈 나라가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과정 가운데 힘들고 어려움과 고난이 있다 하더라도 이 나라 가운데 우리가 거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믿고 또 추구하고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많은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의 나라를 소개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믿는 자들이라면 이러한 축복이 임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한 사람이라도 더 이러한 축복을 함께 누리기를 원하오니 오늘 우리를 사용해 주시고 우리를 도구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오며 지금 이 시간 우리 인생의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 위로 충만하심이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며 오늘도 더욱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며 살기를 원하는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우리 가정과 일터와 사람 살리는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